긴꼬리 벵에돔 이거 경준이가 다 잡아온 겁니다. 이거 이거 다 경준이 겁니다. 배탄 간 겁니까?
드시러 오세요. 배 타고 갔다 왔어요. 힘이 좋고 육질이 쫀득쫀득해요.
육질이 오늘도 물고기 회포차에서 몇 개 먹겠습니다. 경준아우가 잡아온 긴꼬리 벵에돔 하고 이거 우리가 유비끼로 회쳐서 먹을 거고 세 마리는 구워 먹을 겁니다.
아, 오늘 사실 되겠죠, 형님? 죽어본 거는지.
그리고 요 정도 하면 마스카와라고 합니다. 마스카와. 살라고 같이 하는 건 마스카와.
어느 쪽 부분이
자, 그리고 오늘 신입 회원이 들어왔습니다. 신입 회원. <laughs> 신입 회원입니다.
어떻게든 인사 잘해야지, 형이. <laughs>
<laughs>
쫀득쫀득하고 벵에돔은 특성이 유비끼로 필히 먹어줘야 돼요. 이 껍질이 얇아가지고 육질이 쫀득쫀득 맛있네요.
어, 맛있을 것 같아요. 튀긴 거라 튀겼습니다. 튀겨. 기름에 튀긴 겁니다. 요것도 아주 맛있죠. 튀기면. 마시를 치겠습니다. 갖고 마시냐 오마시냐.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. 히다 알다마를 쳤습니다. 아싸. 예, 짧습니다.
어, 아까비.
아깝입니다.
창호 형, 이럴 순 없잖아 형. 우리 기억나지 형?
<laughs> 뭔 소리야.
우리 가게에서 형이 나한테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말했잖아 형. 야, 승진이 형 왜 정하는 거냐? 우리 그냥 당구친 거 아니야? 있잖아 형.
근데 그때 헤어지자마자 제가 예, 제 치는 나를 딱 알아보고 그걸 달력에 표시해요.
우리 그 육지에서 오신 마리범 형님이 어, 우리 제주 할리데이비슨 동호회를 위하여 마우타주 술을 갖고 왔네요. 근데 저희들이 이거 많이 먹어서 좀 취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즐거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형님 쭉쭉 빨아야 됩니다.
안녕하세요.
쭉쭉 쭉.
이야, 아니 술 마시죠. 술.
제주 할리데이비슨 좋아요. 제주 사랑합니다.
자, 우리는 자연산 긴꼬리 벵에돔을 먹고 있습니다. 우리 어, 형님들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운 자리 유지하고, 마리범 형 이거 잘 먹을게.
사랑해.
일단 이 자리 마무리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긴꼬리 벵에돔입니다. 자, 이제 많이 먹었습니다. 해초가 또 정말 즐거웠습니다. 봉사, 봉사 오빠
오늘 잘 먹었어요. See you tomorrow. 제주 할리데이비슨 사랑합니다.
내일 분파. <laughs>